컨셉이 있었나?
야, 우정업 프로젝트 어때?
우리 우정업 여행하자.
좋아. 갑니다, 여러분. 와, 앞에 뭐냐?
4년 만에 5로 돌아왔습니다.
여러분 즐기세요. 행복하실까?
I'm happy.
너무 재밌네.
많이 달라졌어.
원샷, 원샷.
안 취했어요.
저 하나 도전 다시 해볼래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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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우리 아직 죽지 않았어.
우리가 따라잡았어.
아, 이거 핫한 거잖아, 요새.
세련되게 가자, 세련되게.
아기 돼지, 새끼 돼지, 발가락이.
너는 나랑 함께 가는 거야.
우리 짠부터 하자. 짠짠짠. 우정. 예전 리얼리티 때는 이런 얘기 안 했던 것 같은데. 술 마실 생각도 못했지.
데뷔한 지 9년 차인가? 그런 거라 또 믿기지 않아.
내가 약간 불안정한 상태일 때는 좀 성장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.
우리가
레벨업!
아, 원래 이렇게 웃겨주나?
재밌을 것 같아. 아, 텐션이 좋네.
열심히 해. 레드벨벳 사랑해!
와우!